안녕하세요. Easy and Smart Engineering의 정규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boost 컨버터의 개념과 동작 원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차트는 boost 컨버터의 전력 회로가 되겠는데요. 입력 전압원과 부하에 대해서 입력 측에 인덕터가 붙어 있고 스위치가 active 스위치가 한 개가 있습니다. 또한 회로 동작의 원활성을 위해서 다이오드가 한 개 추가된 이러한 회로가 되겠습니다. Boost 컨버터의 특징을 보면 입력 전압보다 출력 전압이 큰 이런 특징이 있겠는데요. 따라서 boost 컨버터다 하는 이름이 붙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boost는 rising, upward와 같은 상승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때 입력 측에 붙은 인덕터는 입력 측의 필터 역할을 할 수가 있겠고요. 출력 측의 필터는 커패시터가 담당하게 되겠습니다. 이때 출력 전압은 입력 전압보다 높겠는데요. 입력 전압에 ripple 성분이 포함되어도 스위치의 duty비를 조절해서 일정한 출력 전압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boost 컨버터의 출력 전압과 duty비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간략하게 boost 컨버터의 동작 원리를 살펴보죠. 먼저 스위치 S 한 개가 있죠. 이 스위치 S가 duty비 D로 동작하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정한 duty비 T에 대해서 DT 기간 동안에 스위치가 켜지는 이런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죠. 그렇다면 스위치가 켜지는 DT 기간 동안 인덕터에 걸린 전압은 어떻게 되죠? 인덕터의 왼쪽은 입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입력 전압은 VI가 되겠죠. 인덕터의 출력은 스위치를 통해서 스위치가 켜졌기 때문에 그라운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준 전압이 되겠죠. 0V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인덕터의 전압은 입력 전압 빼기 0, 즉 VI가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스위치가 꺼진다면 어떻게 되죠? 스위치가 꺼지면 인덕터 전류는 바로 다이오드를 통해서 출력으로 공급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인덕터의 왼쪽 전압은 그대로 VI가 되겠고 오른쪽 전압은 다이오드를 통해서 출력 전압과 연결되어 있죠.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인덕터 전압은 어떻게 되죠? 바로 VI-V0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출력 전압이 입력 전압보다도 크기 때문에 인덕터에는 마이너스 전압이 걸리는 것이죠. 따라서 인덕터가 꺼지는 T-DT 기간 동안에는 이와 같이 인덕터 전압이 마이너스, 즉 VI-V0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인덕터에 걸리는 평균 전압은 무엇이라고 했죠? 인덕터의 전압이 계속 플러스가 걸리면 인덕터 전류는 계속 상승하게 되겠고요. 인덕터 전압이 계속 마이너스가 걸리면 하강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한 주기 동안 인덕터에 걸린 평균 전압은 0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면적과, 즉 인덕터에 걸린 평균은 그 시간과 전압을 곱한 거 되겠죠. 플러스가 이와 같이 dt 기간 동안 되겠고요. T-dt 구간 동안에는 마이너스 면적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이 면적을 더한 다음에 t로 나누면 이것이 바로 인덕터에 걸린 평균 전압이 되겠고, 이 평균 전압은 항상 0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t로 나눈 다음에 분자 term을 놓으면 바로 이와 같이 되겠죠. 여기서 VI와 VD를 묶으면 이런 관계식이 되겠고, V0는 VI-1-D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D 값은 어떻게 되죠? D 값은 0에서 1 사이이므로 V0는 항상 VI보다 크겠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입력과 출력의 비, 전압 이득이 되겠죠. 전압 이득에 대해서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프로 그려보면 항상 D가 0일 때는 1이 되고 그 이후에는 0보다 크면 duty B는 항상 1보다 크겠습니다. 따라서 boost 컨버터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한번 예를 들어보죠. duty B D가 0.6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에 전압 이득은 어떻게 되죠? 전압 이득은 1-0.6분의 1, 2.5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출력 전압은 어떻게 되죠? 출력 전압은 2.5VI가 되는 것이죠. 한편 duty B D가 0.8이면 어떻게 되죠? 이 경우에 전압 이득은 5 정도가 되겠습니다. 5가 되겠죠. 그렇다면 입력 전압과 출력의 관계는 어떻게 되죠? 출력 전압은 입력 전압에 대해서 5배 높겠습니다. 이와 같이 duty B D를 조절하면 출력 전압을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스위치 S의 on off 동작에 따른 인덕터의 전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위치를 켜면 어떻게 되죠? 스위치를 켜면 인덕터에 걸린 전압은 입력 전압이 되겠죠. 바로 이와 같이 됐었습니다. 인덕터에 걸린 전압이 플러스면 어떻게 되죠? 인덕터 전류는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플러스 전압이 걸렸을 때 이와 같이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스위치 S가 꺼지면 어떻게 되죠? 인덕터에 저장되는 에너지는 출력 측에 전달되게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죠. 바로 이와 같은 회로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인덕터에 걸린 전압은 어떻게 되죠?
바로 왼쪽에 VI, 오른쪽에 V0가 걸렸기 때문에 VI-V0가 되겠죠. 출력 전압이 입력 전압보다 크기 때문에 이 전압은 음수가 되겠습니다. 바로 마이너스 전압이 인덕터에 걸리는 것이죠. 인덕터의 전압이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인덕터 전류는 이렇게 하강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steady state에서는 어떻게 되죠? 평균 전압에 대해서 스위치를 켜면 인덕터 전류가 증가하고 스위치를 끄면 인덕터 전류가 이와 같이 감소하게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인덕터 전류는 스위치 on off 동작에 대해서 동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스위치 S가 켜졌을 때 이때 회로 각 부위의 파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인덕터 전류는 어떻게 된다고 했죠? 인덕터에는 전압 VI가 걸리기 때문에 인덕터는 이와 같이 상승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전류는 어디로 흐르죠? 인덕터 전류는 바로 스위치로 흐르겠습니다. 바로 스위치 전류가 어떻게 되죠? 바로 인덕터 전류가 되겠습니다. 바로 스위치 전류가 인덕터에 흐르는 것이죠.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이오드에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죠? 다이오드의 전류는 다이오드가 꺼졌기 때문에 0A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스위치에 걸리는 전압은 어떻게 되죠? 스위치가 켜졌기 때문에 스위치 전압은 바로 기준 전압이 되겠습니다. 0V가 되겠습니다. 한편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은 어떻게 되죠? 다이오드의 캐소드를 플러스, 애노드를 마이너스를 보면 애노드가 0V이고 캐소드가 출력 전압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다이오드 전압은 V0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죠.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한편 스위치가 꺼지면 어떻게 되죠? 인덕터의 에너지는 다이오드를 통해서 출력 측에 전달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이오드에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죠? 다이오드 흐르는 전류는 바로 인덕터로 흐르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흐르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이오드 전압은 어떻게 되죠? 다이오드가 켜졌기 때문에 다이오드 전압은 바로 0V가 되겠죠. 그렇다면 스위치에 걸린 전압은 어떻게 되죠? 스위치의 밑에 쪽은 기준 전압이 되겠고요. 플러스 쪽은 다이오드를 통해서 출력 전압과 연결되므로 V0가 되겠습니다. 스위치의 on off 동작에 따른 회로 각 부위 동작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인덕터 전류는 스위치를 켤 때 상승하고 끌 때 하강하겠죠. 그렇다면 스위치를 켤 때면 인덕터 전류는 바로 스위치로 흐르게 되겠죠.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끌 때는 전류가 흐르지 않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이오드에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죠? 스위치를 끄면 다이오드가 켜지기 때문에 인덕터 전류가 바로 다이오드로 흐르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스위치 전압은 어떻게 되죠? 스위치를 켤 때는 0V가 되겠고요. 끌 때는 출력 전압이 되겠습니다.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은 바로 스위치를 켤 때는 V0가 되겠고요. 스위치를 끌 때는 0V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스위치 on off 동작에 따른 회로 각 부위 파형 잘 이해가 되죠? 자, 이번 시간에는 boost 컨버터의 개념과 그 동작 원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